안녕하십니까. 책 읽어주는 시인 봉하창입니다. 오늘도 일용할 굶주림을 주소서. 박영덕 수필집 말씀의 우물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 오늘도 일용할 굶주림을 주소서. 아름다움과 즐거움의 탐닉에 유난했던 옛 희랍인들도 독서와 끼견의 즐거움만은 누리지 못했다라는 글을 읽고 고개를 끄덕인 기억이 있다. 어떤 이는 독서를 지식을 넓히기 위한 필요적인 것과 아무 목적 없이 독서 그 자체를 즐기는 것으로 나누기도 하지만 실상 책 읽기만큼 즐거움과 유용성을 함께 누리는 일도 드물 것이다. 글을 쓰는 사람이라면 대개 신상 명세서나 자기소개글에 취미는 독서라고 써넣은 기억이 있을 것이다. 나 역시도 젊은 시절 내내 활자 중독자임을 자처했었다. 오래된 옛글의 새로운 의미를 발견할 때, 아름다운 글을 천천히 음미하며 읽을 때, 정신의 키가 훌쩍 자란 듯한 고향감을 경험했다. 책장을 덮으며 둘러보는 잡다한 사물들이 아까와는 사뭇 달라 보이고 창밖으로 향하는 시선에 닿는 하늘이며 햇빛이며 바람에 나부끼는 나뭇잎들이 처음 보는 양 새삼스러웠다. 습관적으로 나를 사로잡고 있던 초조감이나 우울, 강박함 따위도 남의 일인 양 저만치 멀어져 넉넉하고 따뜻한 마음이 되었던 기억도 있다. 하지만 이럭저럭 바쁘게 살아가는 생활인이 되어가며 독서를 취미로 써넣기에는 낯뜨거운 부끄러움으로 망설임이 따르던 기억 또한 또렷하다.
힘겹게 감당해야 하는 생활 속 복병들인 책을 멀리하는 데에 대한 충분한 변명이 되었다. 의식이 족해야 예를 안다는데 옛 성현의 말씀에도 백번 공감한다. 그러나 육신과 정신의 허기를 독서로 채우고 극복했던 사람들의 이야기에 깊은 감동이 오는 것은 아직은 활자 중독의 불씨가 채 스러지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겠는가. 독서는 작은 일에 매어 타올거리다가도 품성도 인격도 점차 왜소하고 천박해져가는 자신에게 한갓 해소가 아닌 정화도 가능케 한다. 반성 없이 살아가는 현실을 낯설게 바라보게 하고 눈 가린 말처럼 앞만 보고 무작정 달려가던 걸음을 멈추고 본질을 돌아보게 하는 힘을 준다. 그래서 프랑스 철학자 가스통 바슐라르는 오늘도 일용할 굶주림을 주소서 라는 책 읽는 사람으로서의 기도를 올리며 도구로서의 테이블이 아닌 존재의 테이블에 앉았으리라. 책 읽는 재미를 알고 사랑하고 향유함으로써 그것이 인생에 작용하는 힘이나 의미는 개인에 따라 다를 수 있다. 허나 세상의 모든 것이 그러하듯 책이 주는 즐거움과 가르침도 그것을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들의 것이고 집중적이고 열정적인 노력을 통해서만 다가갈 수 있는 것. 내일을 예측할 수 없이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이미 활자는 영상 문화의 압살당해 급속히 쇠퇴해 간다고들 하지만 그래도 나는 느릿느릿 밑줄을 그어가며 되씹고 즐기는 활자 세대라는 것이 다행스럽기만 하다. 다만 부끄러운 것은 미처 읽지 못하면서도 책에 대한 욕심을 버리지 못하는 나의 게으른 이기심이다.
두 번째 이야기, 부끄러움. 그날 동네 버스 정류장에 세웠습니다. 버스에서 내려 몇 발자국 떼는데 저만치서 반짝 눈길을 끌어당기는 게 있었습니다. 검은 비닐봉지 위에 햇살 한 줌과 함께 놓인 여린 옥수수였습니다. 젠걸음으로 다가가 보니 등이 굽은 할머니가 옥수수를 들고 다독거리듯 조심스럽게 수염을 떼어내고 있었습니다. 순간 입안에 침이 고이더니 꿀꺽 소리를 내며 목구멍으로 넘어갔습니다. 옥수수는 여리디 여렸습니다. 얼마나 부드러울까, 얼마나 달콤할까, 저를 깨무는 이빨을 뽑아버리기라도 할 듯 딱딱하게 여문 것들과는 그 맛을 비교할 수가 없을 것 같았습니다. 양이 그리 많지 않아 마음이 바빠졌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눈치를 챌세라 얼른 할머니 앞을 가리고 앉아 흥정을 시작했습니다. 할머니, 옥수수 한 개 얼마예요? 나를 한번 흘낏 쳐다본 할머니는 다시 고개를 숙이더니 잠자코 옥수수 수염만 매만졌습니다. 아차 싶어서 나는 얼른 말을 바꾸었습니다. 다 살게요. 얼마 드리면 될까요? 그제야 할머니는 낮은 목소리로 입을 떼었습니다. 미안하요. 처음엔 오가는 자동차 소리가 할머니의 말을 훼방 놓아 내 귀를 속인 줄로만 알았습니다. 너무 어린 것을 따와서 미안하요. 할머니는 소매자락을 들어 눈가를 훔쳤습니다. 딸이 맡겨둔 손자를 키우는디 아침마다 손을 벌리니 한 푼이라도 보태려고 여물지도 않은 것들을 따버렸구만요. 농사짓는 사람이 이러면 안 되는디. 땅심도 덜 든 것들한테 그러면 안 되는디. 속이 화끈거렸습니다. 화롯불에 댄 것처럼 그 순간 철없는 나를 어디다 감추면 덜 부끄러웠을까요? 알아서 주시오. 할머니는 해가 지기 전에 돌아가야 한다며 옥수수를 싸고 또 싸서 내 손에 쥐어주셨습니다.
나는 차마 고개를 들지 못한 채 메마른 할머니 손에 지폐 몇 장을 쥐어드리고 여린 옥수수를 받아들었습니다. 너무 많다고 다시 내게 건네시는 지폐를 갈퀴가 다 된 그 손에 기어이 돌려드리는 것으로 덜어질 부끄러움이 아니었습니다. 봉지 위에 잠시 머물고 있던 햇살에도 부끄러웠습니다. 왜 알량한 나의 깨달음은 오래전 붙인 편지의 답신처럼 늘 늦게만 오는 걸까요? 가끔 열어보는 냉동실에서 검은 봉지 옷을 입은 그것들을 만나곤 합니다. 그때마다 부끄럽습니다. 여린 것의 맛을 즐기고 싶어 침을 삼켰던 그 순간이 자꾸만 떠오릅니다. 부끄러움을 닦는다고 하더니 비로소 그러는가 봅니다. 부끄러움을 부끄러워하게 돼서 외려 다행인지도 모릅니다. 할머니와 어린 옥수수 덕분입니다. 할머니의 음성이 귓전을 맴돌다가 안가슴께로 또르르 흘러들곤 합니다. 어린 것들을 따와서 미안하요. 세 번째 이야기. 햇살로 기억되는 아이. 아슴한 저편, 어린 고추잎 같은 초등학교 이 학년 초여름이었다. 무슨 일로 아버지께 심한 꾸중을 듣고 동구밖 개울가에 홀로 쪼그려 앉아 물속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 속엔 파란 하늘과 흰 구름 몇 장 떠가고 있었다. 그때 등 뒤에서 너 뭐하니? 누가 조용히 다가와 아는 체를 했다. 고개를 돌려보니 한 아이가 서 있었다. 햇빛을 등진 채 의젓한 자태로 미소 지으며 나를 바라보았다. 흰색 바탕에 파란 물방울 무늬가 촘촘히 박힌 셔츠를 입고 있었다. 하늘빛과 파란 웃옷이 흰 구름과 옷바탕이 겹쳐 보였다. 나는 왠지 처음 보는 어른을 만났을 때처럼 수줍어졌다.
목덜미까지 붉어져서 아무 대답도 못하고 고개를 숙여 개울물만 손으로 연신 훔쳤다. 그 애는 엄마같이 다정하게 내 옆에 앉으며 말했다. 울지 마. 유난히 희고 동그란 무릎이었다. 그 애의 손이 개울물 속으로 들어와 내 손을 가만히 잡았다. 나는 잠자코 있다, 있었다. 이윽고 그 애는 재밌게 놀다 가. 안녕. 휘파람 같은 목소리를 남기고 내 곁을 지나 징검다리를 건너갔다. 순간적으로 바라본 그 애의 미소 띤 얼굴은 한없이 따사로웠다. 내 또래 어린 나이인데도 어쩌면 그렇게 감정이 깊은 여자에게서나 볼 수 있을 법한 다정다감한 얼굴을 갖고 있었을까. 분명히 아는 얼굴인데 학교에서 만난 아이인지 크리스마스 때 교회에서 잠깐 본 아이였는지 기억이 나질 않는다. 그 후 다시 본 적이 없지만 잊은 적도 없다. 살면서 종종 서러움이 밀려오면 웬일인지 그 애의 얼굴이 아련히 떠오른다. 그러면 가슴 밑바닥으로부터 따스한 물이 차오르는 것처럼 속이 더워져서 서름이 얼마간은 가시곤 했다. 누군가 서럽게 우는 사람을 봤을 때도 그의 미소와 목소리를 애써 닮으며 그를 위로하려 한다. 몇십 년이 흘러도 개울물에 찰랑거리던 햇살로 기억되는 아이, 지금은 어디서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을까? 네 번째 이야기, 엘리베이러. 어학원에 다녀오는 길에 친구네 아파트 엘리베이터를 탔다. 실은 배우려면 진작 할 일이지 다 늦게 수선을 피우느냐는 식구들이 눈총에 그만 심통이 나서 집으로 향해야 할 발길을 친구네 집으로 돌렸던 터이다. 마침 예닐곱 살쯤 되는 사내 아이가 엘리베이터의 열림 단추를 누른 채 있다가 내가 오르자 큰 소리로 엄마, 엘리베이터가 기다려, 빨리 와! 한다. 한참을 기다려도 아이의 엄마가 나타나질 않아.
엘리베이터를 그리 잡고 있으면 어떻게 하니? 너희 엄마 어디 계시는데? 하고 물으니 주차장에서 차 트렁크 정리하고 있어요. 하는 게 아닌가. 뭐야? 그러면서 아이를 시켜 엘리베이터를 잡아놓겠단 말이야? 그러나 나는 그 말이 입 밖으로 뛰쳐나오지 못하게 얼른 삼켜버렸다. 혹시 친구랑 현관을 마주보고 사는 이웃일 수도 있고 같은 라인이어서 서로 잘 아는 사이인지도 모르기 때문이었다. 괜히 입 바른 소리로 곱지 않은 인상을 남겨 친구의 입장을 난처하게 하는 일이라도 벌여놓으면 어쩌겠는가. 할 일 없이 학원에서 받은 교재를 들척거리고 있는데 몇 분 더 지나서야 얼굴이 가량가량한 젊은 여자가, 나보다는 열 살도 더 어릴 것 같은 여자가 아들이 잡아놓고 있는 엘리베이터로 올라섰다. 그러더니 눈썹을 곤두세우고 아이에게 꾸중했다. 그렇게 하지 말랬지. 벌써 까먹으면 어떡해. 그러면 그렇지. 나는 몇 분 동안 꼬여있던 마음을 서둘러 풀며 두 모자를 향해 미소를 날렸다. 그런데 다음 말인즉 혀를 동그랗게 말아서 굴리란 말이야. 무식하게 엘리베이터가 뭐야. 자, 따라서 해봐. 엘리베이터. 나는 들고 있던 교재를 슬그머니 등 뒤로 감추며 웅얼거렸다. 엘리베이터 멈췄는데요. 책 읽기를 마치며 현대사회는 물질적으로 풍족함을 누리는 듯 보여요. 그런데 마음은 늘 결핍을 바라보며 살지요. 때로는 세상에 홀로 서 있다고 생각하기도 해요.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는 말을 듣거나 위로의 말을 해주는 일은 삶의 막다른 골목에 서 있는 사람이 만나는 샘물입니다. 여러분은 샘물입니까?